Có một cái thôi mà.
Mít thêm một xanh dương quá. Cái này á?
Ôi bà tô mà cho con dính tùm lum đi.
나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근데 나오게 하려면 다 뜯어야 돼.
Tô màu, tô màu nào?
시작!
지금 여기는 거북이를 제가 만들었고 여기 책상 위에는 물감으로 칠했어요. 이 두 개는 눈이고 그리고 여기는 어디냐면요. 어, 여행집의 플레이그라운드입니다.
여행집의 플레이그라운드. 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키즈 액티비티로 그림 그리기를 신청해서 여기 와서 그림을 그렸어요.
빨리 가보세요.
찌안이는 거북이를 만들었고,
아빠는 물고기를 만들었습니다.
맞아요. 아빠는 물고기, 아, 짠! 근데 거기 물감이 아직 안 말라서 아빠가 잡아줄게.
아니 근데 물고기가 뭐가 이렇게 많아요.
맞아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니 눈은 예뻐도 이거 이게 좀
입 아니에요? 입? 너무 귀여운 것 같은데요? 찌안이는 어떠세요?
이게 더 귀엽죠? 이게 더 귀엽죠?
그러네요.
이게 더 귀엽죠?
가리시면 어떡해요?
이게 더 귀엽죠? 이게 더 귀엽죠? 이게 더 귀엽죠?
가리시면 안
여러분은 뭐가 더 예쁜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건 제 거고
네.
이거는 아빠 겁니다.
이거는 아빠 거.
아빠 왜 이렇게 아빠 이러면 사람들이 안 좋아해.
그러네. 왜 사람들이 왜 안 좋아해요? 아빠 거 좋아하는. 찌안이가 저 찌안이 거랑 이게 양옆에 세워서 이렇게 봐봐요.
아니 아니 이렇게 돼 있으면 뭐가 문제 우리.
어떤 게 더 예쁜지.
자, 댓글을 많이 남겨주세요.
네. 그리고 저기 이제 이걸 엄마한테 맡기고 저기 버튼 붙이러 한번 가볼까요? 여기다 올려놔. 여기다 일단 올려놔.
저도 버튼을 몇 개 붙여봤는데
네.
어 여기 글루 만드는 거. 자, 이걸로 이거를 이렇게.
단추를 발로 차신 건가요, 지금? <laughs>
네, 아니야. 자, 일로 와보세요.
네.
그래서
우와, 이거는 해마네요. 손에 묻었어요. 일단 저쪽에 여기 단추 계속 붙일 거예요. 저쪽도 붙여볼 거예요.
저쪽
맞아요.
다 쓰나 여기 있는 걸로 써야 되겠다. 어, 여기 다 발라놨다, 지안아. 그냥 붙이기만 하면 되겠다.
이렇게 붙이면 되고요. 다음 솔직히
이게 지금 버려지는 쓰레기로 재활용을 해가지고 만드는 미술 작품이에요. 어린이들이 진짜 많죠? 그쵸? 자, 그리고 아빠가 갑자기 든 생각이 있어. 지금 얘한테 눈이 없어. 자, 얘 눈을 붙여주는 건 어떨까?
아니야, 눈 여기다가 애들 다 붙인 거야.
한 개 더 붙여줘, 여기다가. 어때?
아니 아니, 근데 여기 이게 눈인데 다 붙인 거야.
아, 그렇구나. 밑에도 붙여줘, 밑에. 밑에 뻥.
저는 근데 왜 이게 싫어요? 신기해요. 아, 너무 싫어하는 게 있어요. 이거 보면 여기에 붙였는데 여기에 붙였거든요, 보면?
그러게.
근데 여기를 쭉 내렸어.
<laughs> 또 붙여주세요. 손에 묻었어요? 헐. 풀이 덜 묻은 것 같아. 짠! 단추에 이 뒤에 묻혀야 돼. 짠이가 앞에 묻혀서 그래.
아니야.
뒤에가 평평하고 여기가 올록볼록하잖아. 여기 올록볼록하게 나왔잖아. 뒤에 붙여줘, 뒤에.
아니야, 그러면은 어, 여기가 이렇게 붙잖아?
그렇게 붙이면 안 돼.
아니, 그러면은 여기 이 얘처럼 돼.
어, 붙었어. 뭐지?
얘처럼 돼.
괜찮아. 그거는 나중에 마르면 투명한 색깔로 바뀌어.
이렇게, 이렇게 되면 안 돼.
다시 주워주세요. 주워주세요, 지안. 그거 물로 닦으면 다 지워져. 이제 이렇게 붙여봤고요.
한 개만 더 붙이고 이제 마무리할게요. 됐어요. 붙여주세요. 잘했습니다. 이제 마무리 인사해주세요.
네, 지금까지
지금까지 액티비티를 해봤고
액티비티를 해봤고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에요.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너무 속상해요.
다음에 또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때 또 올 거예요?
네!
내일 모레 그러면 또 만나요.
안녕!
<laughs>